3부 인도. 커리와 향신료의 나라 인도. 향신료와 여러 가지 커리가 유명하다. 가장 먼저 소개할 것은 커리이다. 우리가 흔히 아는 카레와 인도 전통 커리의 맛에서는 외형에서도 큰 차이가 난다. 인도 커리는 다양한 맛의 스펙트럼을 자랑하고 종류뿐만 아니라 섭취 방법도 다양하다. 한번 감상해보자. 다음으로 소개할 것은 인도의 랜드마크 타지마할이다. 타지마할은 인도 우타르프라데시주 아그라에 소재한 대형묘이다. 인도 건축미의 우수함을 보여주는 정수로서 대표적인 랜드마크이며 유네스코 지정 세계문화유산이기도 하다. 건축 책임자는 페르시아 출신의 아흐마드 라호리로 알려져 있다.